탑
세븐이야!
이게 뭐야? 어야, 이거 언제 짠 거예요, 이거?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예. 아, 성공.
아, 우리도 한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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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콜센터를 지키고 있는 탑 누구예요?
탑 투예요.
저희는 미스터트롯 탑!
세븐이요. 야.
오, 야, 이게 좋네.
어, 이거 좋다.
어, 어, 임영웅 각도 좋네. 어, 예, 예.
어, 각을 딱딱 잡았네.
아, 네.
예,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탑 세븐이 탑 세븐이 적극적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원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과감하게 밀어붙입니다.
음. 어, 탑 세븐이. 아, 그래요.
우리 맏형 장민호 씨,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진짜 이 자리를 좀 마련해 달라고 직접 말씀을 드렸고요. 시청자 여러분 너무 사랑해 주셔서 그 보답으로다가 저희 탑세븐의 재롱잔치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한번 저희와 신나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